여러분, 시간이란 뭘까요? 항상 쓰는 말이기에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시간을 정확하게 정의한 사람이 아직 단 한 명도 없다고 합니다. 물리학자를 가장 곤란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시간이 뭐냐? 라고 물어보는 거라고 하죠. 시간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평생을 바친 과학자 루트비히 볼츠만도 결국엔 시간을 파악하지 못하고 자살했고요. 그의 제자 파울 에렌페스터도 볼츠만처럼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뉴턴은 이렇게 말했죠. 시간은 절대적이다. 시간은 어디서나 똑같이 흐른다. 반면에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상대적이다. 뜨거운 난로 위에 앉아있으면 이 일 초가 한 시간 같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있으면 한 시간이 일 초처럼 느껴지는 것과 같다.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오늘 과몰입에서는 과학계의 노답! 시간에 관해 얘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칠회 양자역학 편에서 엔트로피를 다음 주제로 추천해주신 분이 계셔서 준비해봤습니다. 보고 계신가요? 이번 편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시간에 대해 과거에서 현재를 지나 미래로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과학자들은 좀 더 명확하게 시간을 정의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그 방법으로 시간과 닮은 것을 찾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열역학 제이 법칙 엔트로피를 포착하는데요. 시간이 미래로만 흐르고 과거로는 가지 않는 것처럼 엔트로피도 무조건 감소 방향이 아닌 증가 방향으로만 가거든요. 이 지점에서 과학자들은 이 엔트로피가 바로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앞에서 소개한 물리학자 볼츠만은 입자들의 움직임이 곧 열이고 이 열이 무질서한 상태로 퍼져나가는 현상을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래서 엔트로피를 다른 말로 무질서도라고 하죠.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까요? 과학적으로 열이란 이 텅 빈 공간에 입자들이 들어가 있고 이 입자들의 움직임이 활발하게 움직일수록 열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표현하는데요. 학교 운동장에서 조례를 할 때 한 곳에 모여서 오와 열을 맞춰서 가만히 있는 걸 질서정연하다고 하죠. 반대로 조례 시간에 선생님이 없어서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있다. 이건 무질서하다고 표현하고요. 무질서가 증가한다는 건 이 입자들이 막 움직여서 공간에 골고루 퍼져나가는 상태를 뜻해요. 엔트로피가 증가된 상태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오와 열을 맞춰 운동장에 가만히 서 있는 학생들처럼 입자들이 질서정연하게 몰려있으면 엔트로피가 감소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왜 엔트로피는 무질서한 상태, 즉 증가하는 방향으로만 가는 걸까요? 무질서한 상태에 대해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학생들에게 이십사 시간 동안 제자리에 가만히 서 있으라고 하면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대열에서 이탈하고 움직이게 되겠죠. 우주 전체에 있는 이 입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질서정연한 것보다 무질서하게 바뀌는 걸 선호하는 거죠. 그게 더 자연스럽고요. 제가 이 큐브로도 설명해 볼게요. 이 여섯 면의 색이 각각 같도록 맞추는 게 큐브 게임의 목표잖아요. 그런데 확률적으로 보면 큐브의 색이 다 맞춰질 경우는 일밖에 없죠. 반면에 각기 다른 색깔이 될 경우는 무한하게 많고요. 실제 계산해보면 약 사천삼백이십오 경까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큐브를 아무렇게나 섞고 눈을 떴을 때 큐브의 각 면이 같은 색깔인 질서정연한 상태가 되는 것보다는 여러 색이 섞여 있는 무질서한 큐브가 될 확률이 훨씬 높은 것처럼 우주의 모든 만물은 질서정연한 상태보다는 무질서하게 퍼져버리는 게 압도적으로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세상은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당장 우리 몸도 그리고 지구도 이 태양도 가만히 있지 않고 항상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걸 보면서 우리 뇌에서는 아, 시간이 흐른다라고 인지한다는 게 이 엔트로피가 시간일 수 있는 이유의 핵심입니다. 인간은 오래전부터 태양의 움직임을 보면서 시간이 흐른다라고 생각해왔잖아요. 우리는 엔트로피의 증가, 즉 입자가 무질서한 상태로 변하는 걸 보면서 시간이 흐른다고 느끼는 거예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현상이 이 시간의 흐름을 설명하기 위한 필요 조건에는 맞지만 아직은 이 엔트로피 증가 이꼴 시간의 흐름이라고 딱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해요. 그래도 이 엔트로피와 시간의 상관관계를 뒷받침할 유의미한 연구 결과는 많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빅뱅 이론입니다. 우리 우주가 탄생한 백삼십팔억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주가 탄생하기 전 모든 우주의 물질 에너지는 한 점에 있는 상태였는데요. 이때는 무질서함이 영이고 아주 질서정연한 상태, 즉 엔트로피가 가장 낮은 최저점의 상태였던 거죠. 그 상태에서 빅뱅으로 인해 수많은 열 에너지가 우주로 흩뿌려지게 된 거죠. 엔트로피는 무질서한 상태로 바뀌었고요. 빅뱅 이후 이 엔트로피의 증가는 계속되고 있고요. 이렇게 점점 질서정연한 상태에서 무질서로 바뀌고 있는 게 시간이 흐르는 걸 뒷받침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엔트로피가 반대 방향으로 갈 확률은 아예 없는 걸까요? 큐브가 뒤죽박죽이었다가 사천삼백이십오 경분의 일로 맞춰지는 경우 말이에요. 어렵겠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 주변에서도 이 엔트로피가 증가가 아니라 감소하는 현상을 포착할 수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나! 우리 인간도 에너지가 응축된 질서정연한 하나의 유기체거든요. 이런 유기체는 수많은 원자가 결합을 통해 뭉쳐진 고에너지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에너지가 퍼져나가는 게 아니라 한 곳에 몰려있는 질서정연한 상태, 엔트로피가 감소한 상태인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라는 이 유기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 엔트로피를 증가시키고 있기도 해요. 우리가 계속 밥을 먹고 소화를 시키는 과정도 결국은 주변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끌어다 쓰고 있는 거고요. 우리 몸 자체는 엔트로피가 감소된 상태지만 전체 에너지의 엔트로피는 더욱더 증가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인간이라는 고에너지 상태의 유기체도 결국은 에너지가 퍼져나가는 상태로 바뀌게 돼요.
우리가 죽어서 땅에 묻히면 몸속에 뭉쳐있던 에너지가 분해되면서 퍼져나가겠죠. 즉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 엔트로피가 완전히 감소하는 경우는 없는 걸까요? 과몰입 칠 회 때 다뤘었죠. 양자역학, 이 미시세계에서는 엔트로피가 낮아지는 입자들의 움직임도 포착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양자역학에서 아주 작은 입자들은 상호작용하지 않으면 파동으로 존재하고 관측하는 순간 입자로 나타나죠. 그런데 이 입자는 무질서하게 나타날 수도 있지만 질서정연하게 한 곳에 모일 확률도 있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국소적으로 감소된 형태로 관측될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관측되기도 해요. 하지만 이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이런 미시세계를 세세하게 보지 않고 우리가 사는 거시세계에서 멀리서 보면 엔트로피가 증가된 입자로 관측된 부위가 훨씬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시간에 대입해보면 우리가 인지하는 세상에서 시간은 미래로만 흘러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짚고 가야 할 건 엔트로피의 감소는 정확히 말하면 엔트로피의 역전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수많은 입자가 무질서한 상태에서 질서 있는 상태로 감소가 되더라도 사실 그 입자들은 원래 있던 그 자리로 되돌아간 게 아니라 그냥 다시 질서정연해진 거거든요. 바꿔 말하면 시간이 역행된 게 아닌 거고요. 시간이 역행되려면 정확하게는 무질서한 상태로 있던 입자들이 과거에 본인이 위치했던 그곳에 정확히 돌아간 완벽한 질서 상태가 돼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간 역행, 엔트로피의 역전은 불가능한 걸까요? 불가능해 보이는 시간 역행을 가능하게 만드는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반물질인데요. 이 반물질은 말 그대로 우리 우주를 이루는 물질과 반대되는 전하를 띠는 물질들이고요. 그 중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이 전자의 반물질인 반전자가 있는데 플러스 전하를 띠는 전자라고 해서 양전자라고도 부르죠. 양자전기 역학을 발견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은 이 양전자는 시간을 역행하는 전자라고 말했는데요. 전하가 뒤집어졌을 뿐인데 왜 시간을 역행할 수 있다는 걸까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양자역학 중 하나인 양자장론의 씨피티 대칭이라는 이론을 알아야 합니다. 씨피티는 C 전하, P 반전성, T 시간이라는 의미예요. 중요한 건 물리적으로 이 셋은 따로따로 대칭이 될 수 없고 꼭 셋이 함께 대칭이 된다는 거예요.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C는 전자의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처럼 전하의 대칭을 뜻하고요. P는 반전 대칭을 말해요. 거울을 떠올려보면 이해가 쉬운데요. 우리가 거울을 보면서 오른손을 들면 거울 속에 나는 왼손을 들고 있잖아요. 이걸 반전 대칭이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T는 시간 대칭을 뜻합니다. 이번엔 야구공을 예로 들어볼게요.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야구공을 던지는 걸 촬영한 후 영상을 역재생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공을 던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시간도 마찬가지로 역전되면 역전된 시간이 똑같이 거꾸로 가면서 대칭이 생기는 거예요. 씨피티는 무조건 같이 대칭된다고 말씀드렸죠. 우주의 물리 법칙에 위배되지 않으려면 이 씨피티가 항상 같이 변해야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C 전하, P 반전, T 시간에 대한 조작을 따로 하면 물리 법칙이 어긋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셋을 동시에 바꾸면 물리적 법칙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양전자를 볼게요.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와 정반대인 플러스 전하를 가진 양전자는 C 전하가 대칭으로 뒤집힌 상태입니다. 그러면 씨피티는 제가 함께 움직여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P 반전, T 시간도 같이 뒤집어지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시간을 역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양전자를 우리가 사는 거시세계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확장시키면 인간의 시간 역행도 가능해지는 거 아닐까요? 이런 상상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있는데 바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테넷이에요. 스포가 소용이 없다는 아주 어려운 영화로도 소문이 나 있죠. 이 영화 테넷에서 씨피티 대칭이 적용된 부분을 설명해드리자면 주인공은 inversion이라고 불리는 회전문과 같은 장치에 들어가서 시간을 역행을 하는데요. Inversion은 사람의 몸의 모든 물질의 전하가 뒤바뀌는 C 대칭 상태로 만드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물리 법칙에 어긋나지 않으려면 P 반전과 T 시간도 함께 대칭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inversion을 통과한 사람은 시간을 역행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테넷에는 과학적 사실을 기반으로 한 흥미로운 설정도 숨어 있는데요. 시간을 역행하는 주인공은 절대로 현실 세계의 자신과 마주치지 말라는 경고를 듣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주인공이 전하가 뒤바뀐 반물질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물리학에서는 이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는 순간 서로의 질량이 모두 에너지로 바뀌면서 대폭발이 일어나거든요. 이걸 쌍소멸이라고 하는데요. 원래 현실 세계에 사는 주인공이 물질 상태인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역행한 반물질 상태의 주인공이 이런 폭발, 쌍소멸을 방지하기 위해서 특수 의상을 입고 현실 세계의 주인공과 직접적인 접촉을 피했던 거죠. 시간을 해석하기 위한 방법으로 루프 양자 중력 이론이라는 분야도 꾸준히 연구되고 있는데요. 이 루프 양자 중력 이론은 공간이 있어야 시간도 있다는 가정하에 시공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공간이 없는 무의 상태에서는 시간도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공간이 뭘까요? 어느 정도부터 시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이 이론에서는 시공간의 최소 단위를 계산하기 위해 플랑크 상수가 도입됐는데요. 여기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짧은 플랑크 시간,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가장 짧은 플랑크 길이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플랑크 시간은 십의 마이너스 사십사 승 초, 플랑크 길이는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 미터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플랑크 길이와 시간이 합쳐진 최소한의 플랑크 규모가 시공간의 최소 단위라고 보는 게 바로 루프 양자 중력 이론입니다. 세상 만물을 양자적으로 해석하려는 양자역학에서 시간마저도 이 하나의 입자로 보는 아주 흥미로운 이론이죠. 양자 중력 이론에 입각하면 아주 작은 미시세계에서는 이런 시공간의 입자가 만들어졌다가 다시 사라졌다가 무수히 반복되기 때문에 시간의 개념이 없거든요. 앤트맨에서도 양자세계에 들어가면 시간의 개념이 사라져서 영원히 갇힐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런데 거시세계에 사는 우리들은 불완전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미시세계의 이런 세세한 것들을 전부 다 못 보고 어렴풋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처럼 느끼는 거고요. 여러분, 앞에서 빅뱅 이론을 설명할 때 빅뱅 이후 엔트로피가 증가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놀랍게도 푸앵카레라는 프랑스 수학자가 충분한 시간만 주어진다면 우리 우주가 초기 상태로 회귀할 수 있다는 해를 수학적으로 구해내요. 이를 푸앵카레 재귀정리라고 하는데요. 수학 공식으로는 너무 어려우니까 구경만 하시고요. 어떤 물질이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게 결론입니다. 자, 최대한 단순하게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이 상자에 공을 여러 개 넣고 막 흔들었다가 멈추고 열어보면 공의 위치는 처음과 달라져 있겠죠. 근데 이 공들이 처음과 똑같이 자리에 위치할 수 있을까요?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불가능하진 않죠. 오래 걸리겠지만 계속 흔들었다가 열어봤다가 시도하면 언젠가는 이 위치가 들어맞을 순간이 올 거란 말이죠. 이 우주도 무한에 가까운 시간이 주어진다면 초기 상태와 비슷하게 다시 돌아올 확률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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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지만 또 영은 아니기에 언젠가는 그 순간이 올 수 있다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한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시간이란 뭘까요? 저는 사실 이번 편 준비하면서 시간이란 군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군대에서는 시간이 흐르지 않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미시세계 같고, 반대로 바깥에 사는 사람들은 군대 간 친구들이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 것처럼 느끼잖아요. 그래서 거시세계 아닐까, 이런 걸 통해서 시간은 군대다 라는 표현을 저는 쓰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간도 댓글로 남겨주세요.